세계 최고 수준의 해양 특성화 종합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세계 해양의 미래를 이끌어갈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신해양 강국을 선도하는 해양 특성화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국내 1위, 세계 10위권 해양대학 진입 목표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더불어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해양 명문대학, 해양신산업 연구선도대학, 해양융복합 인재양성 플래그십 대학, 지속 가능한 공유협업대학, 지역사회 가치 창출대학이란 5가지 전략 방향을 가지고 해양 분야 전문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국내 최고의 해양 전문가들과 함께 일하고 배우며 글로벌한 시각으로 세계 바다에 대한 지식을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서 꿈을 실현하고 미래를 여는 길에 한 발 다가가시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스스로가 힘차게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또 여러분께서 뛰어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학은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뛰어난 해양 전문가로 성장해 나가는 여정을 국립한국해양대학교와 함께 시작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1945년 개교 이후 해양강국 대한민국으로서의 성장을 이끌고 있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우리나라 선주협회 CEO 절반 이상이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출신일 뿐 아니라 79년 긴 역사를 바탕으로 배출된 6만여 명의 동문들이 국내를 넘어 전 세계 해양을 무대로 해양 분야 중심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해양의 미래를 선도하는 플랫폼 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풍성한 장학 혜택과 더불어 합리적인 등록금을 자랑합니다.
79년이라는 영광스러운 역사와 함께 세계 최고의 해양 인재를 양성하고 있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
바다와 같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국립한국해양대학교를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알아볼까요?
우리 대학교의 학생 1인당 등록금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국공립대학과 사립일반대학교 중 가장 낮은 등록금을 자랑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그럼요. 학생 1인당 연간 장학금 평균액은 278만 원으로 학생들이 학비, 생활비 걱정 없이 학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덕분일까요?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전체 고등교육기관 취업률 69.6%를 뛰어넘는 75.8%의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해양에 특화된 첨단 시설과 장비를 탄탄히 갖추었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 실습선 한바다호와 한나라호를 비롯 선박 관련 시뮬레이션 교육이 가능한 마린 시뮬레이션 센터, 케미컬 탱커 훈련센터, 초대형 해양 플랜트 구조물을 3차원 입체 영상으로 구현할 수 있는 VR룸까지 이를 통해 체계적이고 실용적인 해양 교육 및 연구를 수행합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해양 특성화 글로벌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해 국제교류본부를 통한 다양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본부장님, 우리 국제교류본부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죠?
우리 국제교류본부는 재학생을 대상으로 교환학생, 해외 인턴십, 해외 문화탐방, 글로벌 오션 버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유학생을 대상으로는 한국어 교육, 한국 문화 체험, 취업 진로 지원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여 재학생과 외국인 유학생 간의 언어와 문화 교류를 통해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Lý do tôi chọn trường Đại học Hàng hải và Hải dương Hàn Quốc là vì danh tiếng của trường trong ngành vận tải biển. Trong suốt quá trình theo học đại học chuyên ngành kinh tế vận tải biển rồi đến thạc sĩ về giáo dục và đào tạo hàng hải, tôi đã nhiều lần nghe về Đại học Hàng hải và Hải dương Hàn Quốc và tôi nhận định đây sẽ là một môi trường học tập tuyệt vời nếu tôi định hướng làm việc trong lĩnh vực hàng hải. Tôi có thể thoải mái học tập ở bất cứ đâu. Ngoài giờ học, tôi cũng có thể tham gia các hoạt động thể thao, rèn luyện sức khỏe. Đội ngũ nhân viên và giáo sư tại trường cũng rất thân thiện, luôn cố gắng giúp đỡ tôi bất cứ khi nào tôi cần. Tôi thực sự nghĩ rằng việc mình chọn lựa theo học tại trường Đại học Hàng hải và Hải dương Hàn Quốc là lựa chọn đúng đắn.
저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활동을 담당하는 국제학생 홍보대사 GCA 프로그램에 참여하였습니다. 현장 체험학습을 통해 유학생들이 한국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것과 SNS 콘텐츠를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과정을 통해 국제교류본부 행사를 홍보하고 재학생과 유학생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했던 모든 순간이 저에겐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양 전문 인재 양성에 앞장서고 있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지금부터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대표학과들을 만나볼까요?
첫 번째 대표학과 기관 시스템 공학부. 선박의 핵심 심장부인 기관 시스템의 효율적인 운전 관리, 그리고 미래 해양 산업에 걸맞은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기관시스템공학부는 해양산업을 이끄는 전문 엔지니어 육성을 목표로 해기지식의 기초 과정부터 실습을 통한 심화 과정까지 전 과정을 통해 현장 전문성을 갖춘 엔지니어를 지속적으로 배출하고 있습니다.
전공 직무 역량 강화를 위한 전공 능력 설정과 국제해사기구의 STCW 협약에 의거한 해기 표준 교과목을 편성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친환경 선박 전공, 스마트 선박 전공, 선박 동력 신소재 전공으로 세분화하여 전공별 심화교육을 통해 보다 전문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과 함께 직접 산업체 현장을 방문하는 견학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졸업 후 진로에 대한 구체적인 설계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선박 엔지니어가 되기 위한 이론과 실습을 모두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국립한국해양대학교 기관시스템공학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의 실습선과 해운회사에서 실제 운영하는 선박을 타는 승선 실습을 통해 6개월간 실무 경험을 습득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하여 졸업 후 곧바로 해운회사에 취업하여 살아있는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현장에 바로 투입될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이론을 넘어 실무를 체계적으로 습득한 해양 전문가로 성장하시기 원한다면 해양계 발전을 이끌며 해양 특성화 종합대학으로서의 입지를 견고히 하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서 꿈을 꾸고 미래를 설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대표학과 에너지자원공학과는 창의적이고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에너지 자원 개발 기술 인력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네, 저희 에너지자원공학과는 자원을 회수하는 오래된 기술을 이용해서 이산화탄소의 분리 및 지중 저장, 북극 항로의 개척, 리튬이온 배터리의 재활용, 그리고 지하 공간을 확보하는 인류의 미래를 풍요롭게 하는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교육하는 학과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삼면이 바다잖아요. 우리나라 첨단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 바다로부터 에너지 자원과 광물 자원을 회수하는 기술도 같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 학생들은 이와 같은 내용을 수업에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학생들은 본인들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저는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자원 확보와 기후변화에 대한 관심이 급증함에 따라 석유, 가스와 같은 전통적인 에너지 자원을 넘어 신재생 에너지, 핵심 광물 자원과 해양 및 극지 탐사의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에너지자원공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는 다른 곳에서 배우기 어려운 해양과 관련된 전문 지식과 승선을 통한 현장 실습 경험을 습득할 수 있는 해양 특성화 대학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자원과 이에 대한 탐사, 그리고 기후환경 관련 진로를 희망하는 수험생분들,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에너지자원공학과에서 만나뵐 수 있길 바랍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세 번째 대표학과는 해운, 항만 물류로 특성화된 전공교육 체계를 기반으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합하는 글로벌 물류 인재 양성의 중심에 있는 물류 시스템 공학과입니다.
우리 학과는 해운 및 항만 물류를 주축으로 글로벌 공급망을 조망하는 교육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고, 졸업생들은 국내외 해운 항만 물류, 물류정보, 유통마케팅, 물류자동화, 교통물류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2023년부터 시작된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 혁신 사업인 RIS 사업 주관학과로서 스마트 항만물류 혁신인재 양성 사업에 참여하여 해운 항만 도시인 부산 경남 지역의 취업의 정주형 인력 양성 사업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저는 항만물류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국내 최고의 해양특성화 종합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 진학하였습니다. 학교에 재학하면서 풍성한 장학 혜택과 해양에 특화된 교육까지 받을 수 있었고, 해운항만 분야를 더 심도 있게 공부하기 위해 지금은 우리 학교 대학원에 진학하여 훌륭한 교수님들 밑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리스크가 커지는 요즘 바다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동문들이 앞장서서 도전하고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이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 진학하여 세계를 이끌어가는 글로벌 해양 리더로서 활약하시길 기대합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마지막 대표학과, 우리나라 최초 해운경영 특성화 교육을 시작한 해운경영학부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해운경영업계를 선도할 인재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해운경영학부는 우리나라 해운항만 물류 분야의 글로벌 경쟁력 제고를 위한 선도적 역할을 수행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운항만 물류 분야의 전문 경영인을 양성하기 위한 전공교육 체계를 운영하고 있으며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여 금융과 경영정보에 대한 전공을 추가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는 해운항만 물류 분야에서 40년 넘게 졸업생을 배출하였고 그 결과 업계 전반에 퍼져 있는 인적 네트워크가 가장 큰 자산이자 장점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국립한국해양대학교를 선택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 학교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 때문이었습니다. 4년이라는 시간 동안 해운에 초점을 맞추어 공부함으로써 타 학교 학생이 가질 수 없는 해운업에 대한 전문성을 기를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을 느꼈습니다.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실제 업무에서 곧바로 적용되고 학교에서 쌓았던 인적 네트워크가 사회에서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것을 경험하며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노력한 것 이상의 것을 돌려주는 학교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국립한국해양대학교를 선택하십시오. 그렇다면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모든 것을 수용하고 많은 것을 내어주는 바다처럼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의 2025학년도 수시모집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9월 9일 오전 9시부터 9월 13일 오후 6시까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원서 접수가 진행됩니다. 수시 모집 최종 합격자 발표는 12월 13일 대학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됩니다. 2025학년도 수시 모집에서는 3개 단과대학 32개 학부 및 전공에서 정원 내 모집 인원의 81%인 1,112명을, 정원 외 특별 전형에서 86명을 선발합니다.
수험생의 고등학교 교육과정 이수 계열에 관계없이 자연계열과 인문사회계열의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만 지원하는 모집 단위의 계열에 따라 반영 교과목이 상이하며 석차 등급이 있는 전 과목을 반영하는 점에 유의하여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사전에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입학 홈페이지의 성적 계산 프로그램과 지난 입시 결과 자료를 통해 본인의 예상 성적을 분석하고 합격 여부를 가늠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실기 반영이 있는 예체능계를 제외 학생부 교과 100%를 반영해 선발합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학생 대상 지역인재 전형의 경우 1단계 평가 시 학생부 교과 100%를 반영해 5배수 선발, 2단계 평가 시 1단계 성적 80%와 면접고사 20%가 반영됩니다. 각 전형 요소별 평가 반영 비율 또한 다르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지원하는 단과대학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상이하니 이 점 미리 참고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수험생이 바다를 꿈꿀 수 있도록 개별 입시 상담뿐만 아니라 해양 분야 직업, 전공, 사회 이슈 등을 담은 지식 나눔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다처럼 끝없이 열려있는 국립한국해양대학교, 세계 해양의 미래가 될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수험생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국립한국해양대학교는 바다에서 큰 역할을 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지, 산, 학 연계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주력 산업인 해운, 조선, 항만물류 산업군에서 역량을 발휘하는 우수인재 육성부터 해양금융, 친환경 및 스마트 첨단 선박 등 미래 신산업까지 해양 전 분야의 전문 인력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해양 허브 대학으로 거듭나 지역사회를 넘어 국가 경제적 성장까지 이끌어낼 것입니다. 수험생 여러분께서도 우리 눈앞에 펼쳐진 눈부신 바다에서 미래의 가능성과 희망을 보시고 앞으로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대양을 품어 바다와 세상을 잇는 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에서 밝은 미래를 꿈꾸십시오. 신해양 강국을 선도하는 키,
해양의 미래를 선도하는
플랫폼 대학,
이곳은
국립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세계 최고의 글로벌 해양 특성화 종합대학이자 해양계 리더 역할을 수행하며 대한민국 해양 전문인들의 미래를 꿈꾸는 대학, 국립한국해양대학교가 여러분의 꿈을 선도합니다.